단지 두 개를 새로 사왔습니다. 다음 주에 된장 가르기를 위해서 오늘 깨끗이 씻고 소금물로 소독도 하고 바짝 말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헹구고 소금물로 깨끗이 씻어야 되지.
예.
그리고 햇빛에 바짝 말라야 돼.
예, 물에 담갔다.
어, 물에 한번 담가서 소독도 하고 단지가 새는지 확인도 하고 소금으로 좀 깨끗하게 씻어야 돼. 단지. 예. 소금물로 깨끗이 씻어야 돼. 음. 소독 중에 소금 소독이 제일 좋은 거야.
장아리가 참 많네.
음.
딱 적당하네, 우리한테.
항아리 크기가 딱 맞아. 오늘 장가르기를 하겠습니다. 양력으로 이월 십일 장 담그기를 했는데 보통 장 담근 후에 사십오 일 또는 육십 일 사이에 적당한 날에 장 가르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담아놓은 된장에서
이제 이거 고추하고 이거 이런 거 다 이제 분리하고 된장을 이제 네.
어, 분리하고 어, 건져내고 물렁물렁 하겠죠.
네.
예.
아, 작물을 퍼내는 게 아니고 된장을 건져내는구나.
네. 장을 원래 퍼내는데 이게 다 여기서 으깨면 되는데 여기 깊어가지고 못해.
음, 음. 작물을 퍼내나 요걸 건져내라면 같은 원리인데, 야, 발효가 잘 됐네.
예, 예, 예.
색깔이 좋네. 메주가 열 개. 장 담을 때도 우리 재수씨와 같이 했고, 오늘 장 가르기도 재수씨가 주장 선수입니다. 양지 바른 데 있어서 된장이 잘 발효됐네.
예.
요, 요가 저 남향이라서 딱 좋은 장독대 위치가 딱 좋아. 지금 옆에 앵두꽃이 한창으로 피었네. 요건 진달래. 마당에 지금 진달래가 딱 한 포기가 있어. 동서지간에 오늘 장가르기 하고 있습니다. 콩이 없도록 그 딱 으깨는 거지, 그게.
콩이 없도록 아니고 이 덩어리, 덩어리.
어. 그래, 콩덩어리가 으깨.
덩어리. 예, 이거 이거 덩어리.
된장 으깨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된장은 된장대로 다른 단지에 담고, 간장은 간장대로 다른 단지에 보관을 하겠습니다. 간장을 지금 걸, 걸러야지, 저것도.
아니요, 간장 좀 져야 돼. 지금 가라앉고로 좀 놔둬요.
어, 그래.
응. 가라앉아가지고 말게지구나.
거의 된 것 같아.
아니요, 조금 맛 더 해요.
음.
좀 찰기가 생겼네.
이 밑에 거 다 올라왔어요.
예.
이제 독이,
찰기가 좀 생겼어.
이따가 간장물 붓자.
예.
간장물 더.
된장 독에서 이제 된장만 건져가지고
예, 간장을 부었어요. 차분해진 게 아니라 간장을 들어 부었어요, 다요.
어?
그래서 제가 부었어요.
언제 벌써?
으깨고 있는 중입니다.
이따가 또 부어요. 예.
어느 정도 으깬 다음에 이제 그다 간장 원액을 붓는 거지.
응. 이게, 이게 담은 물.
어.
된장, 이거 건져낸 물.
으깬 다음에 간장을 부어서 골고루 잘 섞이게.
수분 농도를 맞추고 그래.
어, 수분 농도가 중요하겠네.
응.
바짝 말라도 안 되고 나중에 보관하는 중에 너무 질어도 안 되고.
이게 너무 빳빳해도 안 되고 너무 질어도 안 되고. 응.
그치, 밑에가 아직 안 돼서.
그럼 또 다시 재차 발효가
된 것 같아, 동생.
그래서, 예, 근데 이거를 간장을 너무, 너무 많이 떠버리면요, 된장이 맛이 없어요.
된, 되겠지 이게. 음. 그러니까 이 간장을 좀 어느 정도 부어줘야 된다는 얘기.
예, 예,
이제 농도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아.
음. 그럼 이게 다시 발효가 되는가?
예,
이게 이제 한 몇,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또 발효가 되는 거예요, 잠시.
음. 그럼 이 된장은 묵을수록 좋다는 얘기가 있던데,
예.
너무 질어도 안 되고 너무 뻑뻑해도 안 되고.
네.
예.
됐어.
간장을 부어서 어, 된장과 간장의 농도가 똑같이 약간 질척해야 되네.
응. 응. 응.
잘 섞어서 된장은 된장대로, 간장은 간장대로 보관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어떻게? 어.
이렇게요. 이렇게,
농도가 이렇게
어.
예, 예,
딱 떨어져요. 이 정도 돼야지.
아,
예,
착 퍼져야 되네.
예.
응.
딱 그렇게 되는데
응.
잘 느껴진 것 같아.
응.
부드러워졌어.
이게 차분히 해도요, 이게 지금 물을 더 먹을 거거든요.
응, 응,
그러면 이게 벅벅해져요. 그러면 안 좋아.
응,
옛날에 보면은 막 국물이 이렇게 아, 이- 이- 있을 때도 있고 이러잖아요.
응.
그래야 이게 된장이 맛있어.
응. 어, 된 것 같지? 탁 퍼지면 되지.
응. 이제 응, 축축해.
이제 됐어요.
응.
아, 올려놓고 퍼, 퍼까?
아니래, 담아라. 일단 멀리서 뭘
담아 올릴 수 있어?
이거 이거 항아리를 올려야 돼요.
들어, 같이 들어야지.
항아리를 올려야지.
어, 같이 들어야지.
이거 들 올려놓고 해야 될까?
어, 너무 무거울까요?
예, 무거워요. 이거 다 못, 절대로 못 들어요.
그럼 내가 들어 올릴게요. 예. 가득 차면 무거워서 단지를 옮기기 어려우니까
많잖아. 요만큼에 만 원 넘어. 엄청나게 비싸.
예, 이거 몇십만 원이야.
위치를 정해서 단지를 옮겨 놓은 다음에 갖다 부어야 되겠습니다.
그래, 돈 버는 거야, 그거. 선물도 좀 해야지.
된장 위에 메주가루를 더 얹어야 되겠습니다. 위에 메주가루를 넣고,
네. 메주가루로 한 벌 싹 덮어 놓습니다.
아, 싹 덮어야 되네.
네.
된장이 안 보이게.
아, 된장이 안 보이게 위에,
네, 네. 이게 맹, 이게 매주, 매주 했는 거 갈은 거거든요.
응.
음, 위에 메주가루로 싹 덮어주네.
매주. 네.
음, 천으로하고 이걸 덮어놨더라고.
이게 너무 너무 햇볕을 많이 받버리면은 이게 저거 뭐 건조해지잖아요, 된장이.
어, 그래서 이게 천, 이틀 있다가 천으로 하라.
그래서 음.
아, 이틀 뒤에 우선 유리, 유리로 덮어서 바람이 공기가 통하게 해놓고 한 이틀 있다가 천으로 안에 덮고
그럼 이거를 어떻게 내놓지? 예.
그러니까.
다시 한다 이거지. 근데 된장뜨기는 완, 완성이 됐네.
예.
예.
이제 요것만 이제
이제 간장 거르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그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간장을 거르겠습니다.
완전 이래 놓으면 진짜 예.
그럼 이제 찌꺼기는 다 걸러지고 맑은 간장만 남겠네요. 한참 해야 되겠네. 빠져나가려면.
예. 이래 놓으면 진짜 맑게 깨끗하게.
지금 부직포로 간장을 거르고 있습니다. 난 장가르기가 그냥 딱 떠내면 끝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
예.
이게 더 힘드네, 담그기보다.
예. <laughs> 담그는 게 더 수월해요.
어, 담그는 건 간단했는데 이거는 마지막 마무리가 꼼꼼하네.
예.
절차가 좀 더 많습니다. 가르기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음. 그럼 요렇게 해서 걸르면 이제 끝이네요.
예.
요것도 뭐, 뭐, 간장 위에는 뭐 덮는 거 없죠.
그냥 뚜껑 덮어놓으면 돼요.
뚜껑만 덮으면 끝나잖아.
예.
예. 음.
모든 거 간장 쓰자.
깨끗하게 잘 걸러졌네요. 속이 다 하늘이 비치네. 깨끗해졌어요. 그럼 이 뚜껑 덮어야 되잖아요.
예. 아니, 이거는 간장은 형님, 우리가.
어,
어. 공기 뚜껑으로 안 덮고.
어, 내일 이제 그 천으로.
응.
내, 내일은 둘 다 천으로 씌는 거예요, 내일.
어, 천 씌워야 돼. 이거.
이상으로서 된장과 간장 가르기를 했습니다. 된장 한 단지, 간장 한 단지. 이상 장 가르기 마치겠습니다.